리더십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모호하죠. 되게 모호하고요. 리더십 발휘해 이러면 이 리더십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저도 몰랐어요, 사실은. 저도 몰랐으니까 실패와 시행착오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어, 리더십이란 개념을 잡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직장에서 회사에서 리더로서의 역할을 가져야 되는지를 되게 여러 가지 방면에서 말씀을 드려야 그 많은 지식들 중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그것들을 들으시면서 그 나만의 리더십이란 개념을 잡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관점에서 제 경험은 사실은 리더로서의 겪는 경험 중에 일부밖에 안 돼요. 그렇지만 그런 경험을 통해서 우리도 아마 시행착오 그렇게 겪으셨을 거고 겪으실 거잖아요. 그걸 통해서 그렇다면 진짜 리더십이 뭐지를 나만의 리더십을 정의하셔야 되거든요. 어, 리더들이 느끼는 가장 큰 힘듦이 뭐냐면 리더로서의 좋은 리더의 롤모델이 없다. 그리고 그 롤모델대로 내가 진짜 할 수 있을까가 가장 되게 큰 문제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어떤 리더가 될 것인지를 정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로 리더십에 대한 개념 먼저 우리끼리 우리 스스로 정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사실은 누가 정해져 있는 걸 따라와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 일단 첫 번째를 좀 한번 해볼 거예요. 어, 나만의 리더십에 대해서 정의를 내릴 건데, 노트에다가 내가 생각하는 리더십이라는 게 뭐지? 요거를 한번 적어 보실래요? 이렇게 머릿속에서 다가 정리하는 과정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과연 리더십이 뭐지? 아마 노트에는 없을 거고 앞에 빈 공간에다 적으시면 아마 되실 거예요. 리더십이 뭐지? 지금 이 한 시간 동안 이야기 쭉 들으시고 내가 머릿속에서 정리한 리더십이란 이거 같아. 꼭 예쁘게 쓸 필요도 없고요. 어, 되게 멋있게 쓸 필요 없습니다. 다 공유해 보셨으면요. 다 공유해 보셨나요? 다 공유해 보셨, 보셨으면 그렇다면 실제로 이론상 학술적으로 아니면 리더십 전문가들이 리더십에 대해서 어떤 정의를 내렸는가 확인을 좀 해볼 건데요. 리더라는 건, 리더십이라는 건 팀원들과 함께 어, 팀원의 비전과 조직의 비전을 달성할 수 있도록 영향력을 행사하는 과정을 리더십이라고 해요. 어렵죠? 어, 리더십이라고 하는 게 혼자 달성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쵸? 사실은 리더십이라는 거에 대한 되게 중요한 핵심적인 그 단어가 있어요. 리더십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단어가 뭐냐면 조직의 목표예요. 리더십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게 조직의 목표예요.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서, 위한이 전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할게요. 우리가 팀장님이 처음 딱 되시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제가 물어보는 게 있어요. 어, 원래 조직 심리학을 처음 배우거나 리더십을 배울 때 팀에 대한 개념을 먼저 잡는데요. 몇 명부터가 팀인지 혹시 아시나요? 몇 명부터가 팀일까요? 한 명? 두 명? 두 명? 맞아요. 두 명입니다. 두 명 이상이 되면 팀이라는 개념이 생겨요. 그래서 두 명만 되면 팀이에요. 근데 리더십이 두 명이 있을 때도 리더십이란 개념이 생길까요? 두 명 있을 때 리더십 있어요, 없어요? 리더 있어요, 없어요? 두 명 있을 때. 그게 만약에 조직이라면 두 명 있을 때는 리더란 개념이 있어요. 왜냐면 전체의 체계적인 구조 안에서 둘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중에 하나는 팀장이고 그 중에 하나는 팀원이겠지만 만약에 둘로 이루어진 집단이 회사일 수도 있고 가정일 수도 있죠. 부부가 팀이에요, 아니에요? 그런 개념을 적용한다면 팀이죠. 둘이 있는 팀이 굉장히 많은데요. 둘로 이루어진 팀 중에 되게 가까운 팀이 가정입니다. 가정, 부부. 그래서 부부가 팀인데요. 둘이 있을 때는, 둘이 있을 때는 리더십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둘로 이루어진 집단은 둘이 공동적, 공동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팀이라고 여기거든요. 왜냐하면 한 명이 뭔가를 하자라고 했을 때 한 명이 거절하면 그 목표는 달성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부부간에 처음에는 내가 너 사랑해, 너도 나 사랑해 이렇게 만났다가 결혼했다가 나 이제 나 너랑 뭐 안 하겠어, 이혼해 그러면 딱 끊어지는 게 그 둘의 관계잖아요. 이렇게 한 명이 거절하면 진행을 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리더십이라는 개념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공동의 목표를 위해서 함께 의사결정을 한다고 보는, 보는 거예요. 둘이서 있을 때는. 근데 리더십이라는 개념이 언제부터 생기냐면 세 명일 때부터 생깁니다.
한 명이 뭔가를 하자고 의견을 얘기를 하고 나머지 하나가 그래 한번 해볼까? 그리고 따르면 세 번째 나머지 하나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돼 있거든요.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의견을 내고 그 사람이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영향력을 미치는 것 자체가 리더십인데, 그래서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하는 행위인데요. 그 중에서 반드시 고려돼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팀원이에요, 팀원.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너는 무조건 참아야 돼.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너는 희생해야 돼. 이거 말이 돼요? 잘 안 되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결혼해서 여기 여자분들 많으시니까 이거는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여자분들 많으시니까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해서 부부지간에 잘 살다가 보니까 어, 시댁이 요구하는 것도 많고 그리고 바라는 게 많은데 나는 몸이 그 워킹맘이다 보니까 시댁에서 원하는 걸 다 해주지 못해요. 근데 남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만 희생하면 우리 집안에 아무 문제 없어. 너만 희생해. 이렇게 얘기하면 괜찮은 조직입니까? 어때요? 별로 좋은 조직 아니죠. 예를 들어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분들도 우리 팀에서 나는 존중받지 못하고 되게 무시받는데 팀, 팀장님이 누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만 참으면 우리 조직에 아무도 문제가 없어. 왜 너만 그래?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팀장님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잘 못 따르겠죠. 그래서 반드시 고려돼야 되는 게 바로 팀원들이에요. 이왕이면 팀원들의 비전이 사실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지만 팀장은 우리 팀원들이 이왕이면 우리 조직에서 클 수 있게 비전을 계속해서 주고, 야, 너 이거 이렇게 하면 좀 더, 조금만 더 신경 쓰면 요거 요렇게 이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다 희망을 주고, 요거를 잘하면 이 단계로 넘어가고 이 단계로 넘어가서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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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중요하니까 이런 거 좀 준비를 미리 해놔. 그럼 그 다음에 삼 단계로 갈 수 있어. 미리 이런 것들을 알려주면 팀원들은, 제가 부하 직원하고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느끼는 건 뭐냐면 내가 이걸 열심히 해서 올인을 했을 때 그 다음 단계가 뭔지를 자기가 그릴 수 있으면 열심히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열심히 해도 이게 나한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이게 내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는지, 이걸 열심히 한다고 해서 내가 승진, 승진뿐만 아니라 승진을 고려, 승진만이 아니라 내가 경험을 쌓을 수 있는지, 우리 공무원 조직에서 어떤 식으로 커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그림이 안 그려지잖아요. 그러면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조차도 열심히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팀원들의 비전을 계속해서 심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비전이 대단하게 너는 앞으로 이렇게 하면 막 분명히 팀장이 될 거야, 승진할 거야, 이런 비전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확실하게 작지만 확실하게 요거 하면 네 실력이 요렇게 커서 이 업무에 대해서는 네가 가장 잘할 거야. 요것만 심어줘도요, 열심히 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뜻이에요. 근데 이왕이면 그게 조직의 목표하고 같이 돼야 되고요. 이 영향력이라는 건 명령이나 통제 방식이 아니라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어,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는 친구가 있고요. 아무리 강하게 얘기해도 일을 안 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어, 이거 한번 해볼래? 이거 하면 참 괜찮겠다. 그럼 어, 저 이거 하면 뭐 괜찮은 겁니까? 어, 이거 하면 너의 커리어에 이런 이런 식으로 좀 도움이 될 거니까 요거 내가 너한테 업무를 한번 줄 테니까 너 한번 해볼래? 사실 과외 업무라고 할지라도 한번 해볼래? 그러면 욕심 생겨서 한번 해볼게요. 경험이라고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전을 어떻게 잘 심어주는지에 따라서 사람의 열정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